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 도움이 될 것 같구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족과 싸워야 한다니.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탐사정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행동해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유물 조각을 살피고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여.
명예가 이끄는
원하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원하는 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들이 다가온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차다. 유물 조각이 이 근처에 숨겨져 있어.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 있다.
시작. 조각을 확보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힘이 없구나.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를 찾으려. 알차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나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칼질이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분노를 보여주자.
유물 조각의 기척이 이 근방에서 느껴지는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유물이 완성되었다. 그 에너지를 이용하자.
나는 이 능력을 원하는 바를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흥미롭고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이 능력을
넌 구원의 길을 찾노라. 에나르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인내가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기대했던 대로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장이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적들이 어둠 속에 은폐하고 있다.
보여주자.
익숙하게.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능력을 우리 원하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지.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예가
내 능력을 원하는가? 원하는 꿈을 우리는 어둠. 나는 어둠. 원하는 말을 말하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나는 원시. 우리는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어둠의 심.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서자 지면 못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있습니다.
망설이지 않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정계심엔 항상 보상에 따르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숫자 너 난
놈들이 차원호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분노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명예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이 어둠 속에
연구팀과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모두 죽어버렸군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해낼 줄 알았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의 탈출을 저지하라.
노란 모양이군요.
영광을 저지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누구도 네라짐의 소나기를 빠져나갈 수 없다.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시작 목록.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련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안 돼! 수송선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공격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동맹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충돌한 모양이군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숫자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이군요.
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충돌한 모양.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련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계획을 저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령관님, 우리 연구시설 그리고 코프롤로 구역 전체가 큰 빚을 졌습니다.